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6장 23절, 로마서 6장 23절은 신약 247페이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죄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죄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네, 이런 말씀은 우리가 늘상 외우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말씀하신 대로 죄 삯은 사망이다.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다. 이렇게 간단한 말씀이지만은 이거를 우리가 잘 실행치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증거하게 됐습니다. 개요 말씀은 천지는 변해도 변치 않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죄라 하는 것은 무엇을 가리켜서 죄라 말하냐 하면은 하나님에게서 삐끄러진 거, 하나님의 말씀에서 삐뚤어진 그런 것을 가리켜서 죄라 이렇게 말하는데 그 대가는 사망이라. 하나님에게서 떨어졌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삐끄러졌는데 그것이 사는 법이 없습니다. 그건 진리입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에게 연결된 것만이 생명이다. 거기서 벗어난 것은 사망이라, 그 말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사라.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 이랬는데 하나님의 은사는 무엇이냐 하면은 은사라 하는 그 단어의 그 한자 풀이는 하나님이 은혜를 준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으로 주시는 것은 다 영생이다 이렇게 했는데 우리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것이 그냥 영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 이렇게 말한 것은 하나님은 절대자 완전자입니다. 이 하나님이 아무리 우리에게 은혜를 준다고 해도 우리가 그것을 막바로 무엇이든지 받으면은 우리가 삐뚤어져 있기 때문에 죄와 마귀와 사망으로 이미 삐뚤어져 있던 것이 그것이 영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죽은 것이 더 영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영생이라야 영생이 되는 것이에요. 산 것이 영생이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은 태양이 지구에게 암만 좋은 것을 많이 그 영향을 미치지만은 그 지구가 태양에 붙으면 타고 없어집니다. 같은 피조물이지만 그 요소가 암만 똑같아도 그 태양의 그 뜨거움 때문에 그게 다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직접 연결되는 것은 그 사망 덩어리가 사망으로 영생하게 되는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산 것이 되었기 때문에 그로 말미암아 있는 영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이제 건설권적으로 우리에게 생활적으로 이게 적용이 되는 것은 우리의 생활 가운데 죄가 되는 언행심사는 하나님에게서 떨어진 것이기 때문에 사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 죄로 인한 하나님에게서 떨어진 그 죄로 인한 사업이나 가정이나 모든 인인관계는 다 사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에서 떨어진 그 죽은 것이 산 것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썩는 것밖에는 할 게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사, 그 능력인데 그걸 받으면 영생이 된다 하는 그것은 우리 택자들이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사는 자가 되면은 하나님의 은사인데 그것을 마련하는 그 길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살면 우리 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산 그 사실에 우리가 스스로 그걸 감격해서 살면 그러면 그것이 영생이 된다. 이 말씀은 좀 어렵지만은 우리가 다 죽었고 썩었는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로 말미암아 살아났고 영광스러운 자가 된 이 사실을 내가 그것을 잊지 않고 내가 나도 우리의 말이나 행동이나 생각이나 계획이나 뜻이나 가정생활이나 직장생활이나 양떼에 대한 것이나 내 소유적으로 내 실력적으로 모든 일에 모든 인인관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산 이 사실을 그거를 늘 생각하면서 사는 자로 이렇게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생활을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의 축복을 내려 그것이 영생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영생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1차 창조의 끝 아래서 우리의 소유나 몸이나 힘이나 생명이나 다 그런 거는 한 번은 다 불타 썩어질 것이지만은 이걸 가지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하나님을 감동시킨다면 예를 들어서 말을 할 때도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말, 생각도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생각, 또 조심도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조심, 겸손도 그렇고 사랑도 그렇고 긍휼도 그렇고 또 양떼에게 대해서 내가 대하는 것도 그렇고 내게 있는 소유를 가지고도 그 소유를 쓸 때에도 그렇고 또 내게 있는 힘이나 또 내게 있는 지식이나 내게 있는 이 건강이나 이런 것을 가지고 이걸 가지고 하나님을 감동시키도록 이렇게 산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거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게 된다. 결국은 천지는 변해도 변치 않는 그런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땅 위에 있는 그것을 스스로는 암만 좋은 것이라도 귀하고 위대한 것이라도 눈꽃만큼도 산 것을 스스로는 만들지를 못합니다. 그러기에 그걸 깨닫고 우리가 조금 있다고 교만하고 또 낮은 사람을 학대하고 좀 원수 같다고 미워하고 자기에게 있는 그것을 자기 뜻대로 불이하게 된다면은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일로 죽은 것을 만들고 또 인인관계도 그것이 발달이 되어져서 암만 내가 인인관계를 좋게 가지려고 해도 그 사망이 거기에 임하기 때문에 죽고 썩는 일, 그것이 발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우리가 벗어나서 참 그 사망에서 벗어나서 영생이 되는 그 축복을 받으려면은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자, 우리 주 그리스도 우리 주 안에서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그 자로 살기를 힘을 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자기에게 있는 것으로 양떼를 기르는 것으로 하나님을 감동시키기를 힘쓰고, 오늘 같은 날 참 주일을 준비하는 여기에 있어서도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거, 물론 힘들지만은 그래도 내가 요거보다는 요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감동이 안 되겠나 하는 그 심정으로 전화보다는 그래도 심방이 나을 것이고, 또 그만 보고 지나가는 것보다도 전도가 더 나을 것이고, 또 아픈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양떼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렇게 같은 일이지만은 거기에서 하나님을 감동시켜야 되겠다 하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행동한다면은 그것이 하나님을 감동시켜서 그로 말미암아 영생이 되는 그 은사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딴 것으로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진 그것으로 무언가를 이렇게 한다는 것은 그것은 더 사망을